사실은 이 말씀이 출애굽기에도 나오고 레위기에도 나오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정말로 귀에 못이 박힐 정도로 아마 여러 번 여러 번 말씀을 하셨을 것입니다. 근데 모세가 이제 그야말로 이제 마지막이죠. 이미 모세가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 하는 말씀까지 모세가 이미 들었습니다. 너는 이제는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의 후계자를 세우겠다. 그러면 다 끝난 거죠. 이제 모든 것은 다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하나님 앞에 또다시 이 말씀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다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십구 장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 것은 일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유월절 그리고 칠칠절, 오순절이라고도 말하는 절기를 우리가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오늘은 무슨 절기일 것 같습니까? 여기 보는 대로 나팔을 불 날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아, 이때는 바로 나팔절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칠월의 나팔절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생각하면 늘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해 첫날, 그 새해가 바로 칠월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미 칠월을 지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칠월이 정월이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나팔을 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새날을 주셨습니다. 유월절을 통해서 너희는 더 이상 이 세상 애굽의 백성이 아니고 애굽에 속한 자가 아니고 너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래서 너희는 지금 이 순간 너희들이 나로 인하여 나의 어린 양의 피로 인하여 구원함을 받은 이날부터 너희는 첫날을 삼아야 할 것이다 하면서 이 칠월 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해 첫 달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팔을 불랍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도 천사의 나팔로 오신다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새날이 시작되는, 새로운 세계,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그때 하나님께서 나팔로 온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우리들에게 선포하실 것이다. 바로 오늘 이 말씀이 아, 그것을 우리에게 예언해 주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속한 백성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게는 이제는 하나님께서 내 안에 나의 왕이 되시고 나의 모든 삶은 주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나팔을 불면서 선포하게 되는 그날이 바로 나팔절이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이 절 말씀부터 이렇게 말하잖아요. 너희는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숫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 앞에 대신 피 흘려 대속하는 그 제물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가축들이, 정말 아무 죄 없는 짐승들이 우리의 죄로 인하여 죽어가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숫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리고 삼 절에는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숫송아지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그날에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지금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실, 대속하실, 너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실 예수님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타납니다. 자, 그 다음 말씀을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대속죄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것이 무슨 날이다 무슨 날이다 설명은 하지 않아요. 그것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칠월 일일 새해 첫날입니다. 그렇죠? 마치 정말로 온 뭐 우리 한국에서도 설날 그러면은 큰 행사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칠월 나팔절을 지내면서 이제 칠월 십일이 되면 하나님 앞에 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함을 받는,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지성소로 들어가서 직접 그 언약궤에 피를 뿌리게 되는 그날, 모든 백성들이 한 해 동안에 지었던 모든 지난 죄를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받는 그날이 언제냐? 칠월 십일이라 이 말입니다. 지금 그날을 얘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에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이게 칠월 십일이다 이 말 아닙니까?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함 받는 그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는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으로부터 모든 백성들에게 이르기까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죄, 아니면 하나님 앞에 회개할 죄, 어떤 죄든지 모든 죄를 다 통틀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의 모든 죄를 용서하겠다고 하시는 그날, 대속죄일, 그날이 칠월 십일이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심령을 괴롭게 하라, 이 말이 무슨 말이죠? 하나님 앞에 너희의 심령을 찢고 옷을 찢으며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 죄 용서함을 받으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하동문, 그 다음에는 또 똑같습니다. 너희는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우리의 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흠없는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죽어야 할 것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시에 이것이 뭔지를 사실은 몰랐습니다. 제사를 드리면서 그들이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면서도 이게 정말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들이 몰랐어요. 아, 이 어린 양이, 이 숫염소가 나의 죄 때문에 대신 죽는구나, 그것만 생각했죠. 그치? 오죽했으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자기를 위하여 정말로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도 아무도 그 생각을 못했어. 아무도 그 생각을 못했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토록 간절하게 간절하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그들의 눈앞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이 세상 모든 인생의 세상 죄를 다 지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있는 그 백성들은 그것을 깨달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째 그렇게 몰랐을까? 이건 똑같습니다. 우리도요. 야, 우리는 다 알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이 아침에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얘야, 네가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한 이 놀라운 역사를 네가 알아야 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절절하게 설명하고 있는데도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몰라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생각해요. 나는 그래도 하나님 믿는 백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정작 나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가, 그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그 놀라운 사랑의 감격이, 감사가 우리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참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요. 어찌 그럴까? 어찌 그럴까? 그럴 리가 없는데 정말 삼척동자라도 말이죠. 우리가 너무너무 쉽게 깨달을 수 있는 것인데도 다 알면서도 우리에게는 그게 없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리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는 자리에 어찌 우리가 나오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지금 이 시대에 우리 성도들의 모습, 아니 교인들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 천사의 나팔 소리와 함께 이제는 이 세상에 심판자로 오시는 그 주님 앞에서 정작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아니 주님을 환영하고 정말 주님 앞에 주님 오시기를 사모하면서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가 몇이나 있겠느냐. 당사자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지금 그렇게 탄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자가 이 세상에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하나의 절기, 그 절기는 그 다음 말씀에 나오는 장막절이라 했습니다. 너희는 잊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도 광야 인생을 살아가는 게 힘들고 어렵지만 언젠가 이것이 우리에게 추억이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생각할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 살아갈 때 그랬지. 정말 힘들고 어렵고 그 새벽에 내가 새벽 제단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참 잠을 설치면서 아침에 눈을 비비며 쫓아가던 그런 때가 있었지. 내가 주님을 생각하면서 이 세상의 그 수많은 고난과 시련 가운데 있으면서도 주님 생각하며 살아갔던 그 광야의 때가 있었지. 우리도 하늘나라에서 이 땅의 삶을 추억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때가 칠월 열다섯째 날이랍니다. 그러니까 칠월 십오일 날이죠. 이때는 온 백성들이 다 집에 있지 아니하고 집 바깥에 나가서 저 뒷산을 가든지 앞마당에 가든지 뒷마당에 가든지 세상에 이런 나무와 짚을 가지고 이런 천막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일주일 동안을 지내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는 거죠? 네가 지금은 가나안 땅에 들어와 있지만 이 땅에 오기까지 그 광야에 사십 년 동안 말할 수 없는 너희들이 힘들고 어려웠던 그때를 기억하면서 네가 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보시는 분이라는 것, 하나님이 너희를 지키셔야 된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것, 너희는 꼭 기억하라 하면서 이 장막절, 초막절, 이 절기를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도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어느새 우리는 하나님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모든 고초, 세상의 환난, 시련, 이 세상에 말할 수 없는 것들도 추억같이, 맞아, 나는 옛날에 그렇게 살았어. 그러나 나는 지금 하나님 안에, 가나안 땅 안에, 우리 주님의 품 안에 내가 살고 있다는 것, 그것을 마음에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우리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잊지 말아라, 잊지 말아라. 너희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 너희가 받은 이 새날 나팔을 불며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 백성이 된 것을 너희가 잊지 말아라. 기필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자임을 잊지 말아라. 너희의 모든 죄를 흰눈같이 양털같이 다 사하기 위하여 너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린 우리 주님을 잊지 말아라. 너희가 이 세상 광야의 삶을 살 때에 힘들고 어려웠던 그 모든 시절도 너희가 잊지 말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인생이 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님 우리 마음에 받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주님 피 흘려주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심령 속에 흐르게 되는 감사와 감격과 찬양으로 어떤 환난과 고난이 닥쳐도 우리의 믿음 잃지 않고 주님 바라보고 사모하며 살아가는 당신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